그 다음에 보시면 이 아래 이미지가 하나 더 있죠. 이거 같은 경우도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곡선 라운드 되어 있는 테두리가 라운드로 되어 있는 사각형 이거였죠. 이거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 되는데 곡선에 이렇게 둥근 부분이 더 많이 곡선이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거 선택하시고 마우스 왼쪽 한번 클릭을 하시면 옵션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corner radius 값을 6으로 주면 이렇게 둥근 테두리가 둥근 이렇게 도형이 만들어졌죠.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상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뭐 그라데이션을 주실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그라디언트 툴이 있습니다. 첫 지점 선택을 하시고 색상을 주시고요. 끝 지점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삼각형에 검정색으로 색이 채워졌죠. 끝 지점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 값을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하나의 도형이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컨트롤 이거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과 Alt키 같이 누르고 하나가 복사가 됐죠. 여기서 이렇게 이미지 살짝 컨트롤 Alt와 Shift키 같이 눌러서 이미지 사이즈 조절하고요. 색상을 흰색으로 주시고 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정렬을 맞춰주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의 이 이미지가 완성이 됐죠. 두 개 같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뚫어 볼게요. 같이 선택을, 이거는 이제 이 도형이고요. 여기는 흰색 도형이죠. 두 개 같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Pathfinder라고 있어요. 여기서 도형을 다 분해를 하겠습니다. Pathfinder에서 제일 그 아래에서 그 왼쪽에 있는 이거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도형이 분해가 되고요. Ungroup 하셔서 그룹을 해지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흰색 따로 이 부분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흰색은 선택을 하시고요. Delete 키 클릭을 하셔서 지워주시고 이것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컨트롤과 Alt키 같이 눌러서 복사하시면 이렇게 복사가 되고요. 사이즈를 좀 줄여가면서 복사, 컨트롤과 Alt키 같이 복사하셔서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를, 하나의 도형 이미지를 또 하나씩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 컨트롤과 Alt키 같이 누르면 이미지가 같이 같은 비율로 가운데서부터 같은 비율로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 툴 사용을 해서 회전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색상은 해당 색상 선택을 하셔서 뭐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면은 그 색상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선택을 하고 첫 색상 선택을 해주시고요. 첫 색상 값은 뭐 연한 보라색을 주면은 끝 색상 값은 선택을 하셔서 내가 뭐 주고 싶은 다른 색상을 이와 같이 주면 됩니다. 이것도 이 도형 선택을 하시고요. 첫 색상 값을 선택을 하시고 끝부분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값을 주시면 이와 같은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귀하라는 글씨가 있죠. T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다가 귀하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봉투에서 이렇게 적고요. 이 사각형은 뭐 우리가 배운 것처럼 이 사각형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면 색상은 흰색으로 주고요. 선은 한 0.5 픽셀 정도 주고 선 색상도 좀 연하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꾸고요. 사이즈도 너무 크기 때문에 좀 작게 이렇게 줄여서 여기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겠죠. 이게 3개, 우편번호가 3개이기 때문에 컨트롤과 Alt키 누르면서 같이 복사를 하면 됩니다. 컨트롤과 Alt키 같이 누르면서 복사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 다 같이 선택을 해서 여기서 정렬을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정렬이 됐죠. 그 다음에 이거 선은 이렇게 그냥 라인을 사용을 해서 라인 툴 사용을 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것도 Shift 키 누르고 같이 선택하셔서 그룹을 시켜보겠습니다. 하시면 처음에 있었던 샘플은 눈을 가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은 봉투 디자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고 이제 원하시는 위치에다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봉투 디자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장을 하실 때는 파일에서 세이브 하셔서 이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파일 이름 적고요. 파일 형식은 AI 파일입니다. AI 파일, 일러스트 AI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이와 같은 저장이 됩니다. 뭐 이미지로 저장을 하실 경우에는요. 파일에서 Save for Web 하셔서 GIF나 여기 보시면 JPG 있어요. GIF나 JPG 파일로 세이브 하셔서 원하시는 위치에 이름 입력을 하시면 이미지 파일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뭐 봉투 만드는 것도 로고나 캐릭터나 뭐 명함 만드는 것처럼 여기 선택 툴이나 뭐 펜 툴을 사용한다거나 이동 툴, 선택 이동 툴이나 글씨를 적어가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Gradient tool을 사용해서 색상 값을 줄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글씨를 여기다 입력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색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글씨 수정하실 때는 이 T 선택을 하시고요. 이 부분에 마우스 포인트 왼쪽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변경이 가능하시니까요. 이 AI 파일을 지우지 마시고 저장을 하셔서 꼭 다음에 작업을 하실 때 뭐 수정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제 수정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쇄용으로 제작을 하실 경우에는요, 제가 지금 RGB로 컬러로 지금 창을 열어버렸는데 파일에서 New 하시고요. CMY 컬러로 창을 여시고 OK 버튼 클릭하셔서 CMY 컬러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쇄용 작업하실 때는 CMY 컬러로 작업을 하시고요. 웹상에 이제 등록하는 이미지는 RGB 컬러로 많이 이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는 새 창 열 때 CMY 컬러로 꼭 창을 여셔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봉투 하나 만들어 봤고요. 봉투 디자인 아까 하나 더 있었죠? 여기 보시면 일반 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런 심플한 느낌의 봉투 디자인인데요. 이것도 뭐 별 어려움 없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걸 위로 좀 올리고요. 봉투 디자인을 하나 더 만들었었죠. 이 봉투 만들기 이거를 쭉 드래그 하셔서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 C 하면 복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지우고요. 레이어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컨트롤 V 하면 붙여넣기가 되죠. 지금 그러면 이거는 봉투 만들기 이름을 여기는 봉투 만들기 두 번째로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제 빨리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그대로 다시 만드셔도 되지만 작업 빨리 하시려면 지금 그룹을 지정을 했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Ungroup이 있습니다. Ungroup 하셔서 그룹을 해지를 시키시고요. 이 부분 지울 부분만 다 지워줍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이미지를 delete 키를 사용을 해서 지워주시고요. 뭐 색상도 이 부분 일러스트로 작업했기 때문에 색상 변경이 가능하죠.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첫 색깔과 끝 색상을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여기서 원형으로 그라데이션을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색상이 너무 연할 경우에는 끝부분 선택을 하시고요. 색상 값을 좀 더 진하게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둥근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 깔끔하게 처리를 하시려면 선택 툴 선택을 하시고요. 이 부분과 여기 보시면 이 끝부분을 delete 키를 이용을 해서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첫 부분과 끝 지점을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이렇게 뚜껑 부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지워버리고요. 이 뒤에도 선택을 하시고 선택 툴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이미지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하신 다음에 스포이드를 선택을 하셔서 여기 색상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하나가 금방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 눈 지우고요. 가리고요. 이 부분을 전체 선택을 하셔서 그룹 시켜주시면 하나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죠. 그러면 지금 봉투 만들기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이렇게 전체 선택하시고 그룹 해주시고요. 봉투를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그거 그대로 복사하셔서 이제 원하는 색상만 변경을 해주시면은 하나가 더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로고가 바뀌면 이 로고 지우시고 다른 로고 파일 여셔서 불러오시면 되고요. 뭐 글씨가 바뀌시면 T 선택을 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원하시는 주소나 연락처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봉투 디자인도 만들어 보았고요. 일러스트에서 사용하는 이런 툴은 봉투나 다른 어떤 작업도 다 가능할 수 있는 툴들이에요. 이와 같이 많이 사용하는 뭐 펜 툴이나 사각형 툴이나 선택 툴 많이 이용을 해서 이런 디자인 작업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이 일러스트를 이제 조금 더 쉽게 접할 수 있고요. 일러스트 작업하시는데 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역시 파일에서 세이브 하셔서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AI 파일로 꼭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이제 또 추가로 작업하셔야 될 경우에 이 파일을 활용을 하셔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